하고 중간에 한 턴만 좀 쉴게. <clears throat> 자, 7번. 누가 뭐래도 찍어 풀어야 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누가 뭐래도 찍어 풀어야 돼요. 자, 이게 뭔 얘기냐면 7번 문제. 세 점에 대해서 PA 선분과 PB 선분 길이 중에 크지 않은 것을. 자, 요거는 그림을 그리는 게, 그쵸? 현명합니다. 문제가 뭔가 이게 지금 왜 그래프가 나오냐면요. P점 있지? P점이 지금 뭐 누구의 점이야?
N
lnx, y는 lnx 위의 점이야. 그치? 그래서 요거를 그렸을 때 요 정도. 됐죠? 여기에 y는 lnx. 근데 이제 두 점은 이미 다 정해진 점이죠? y, 0, A점, 1, 2, B점. 여기서 2. 그치? 자, 이때 <clears throat> 자, PA 길이와 PB. 자, 그러니까 P가 지금 요런 데 있는 거야. P가 요런 데 있는 거야. 그때 요게 PB고 요게 PA인 거야. 맞아요? 이거 중에서 길고 짧음을 얘기했어. 그치? 자, 아이디어를 정확히 적용하셔야 돼. 얘들아, 길다 짧다의 기준은 같을 때 아닙니까? 일단 갖고 봐야 거기서 차이를 가지고서 누가 어느 쪽으로 갔을 때 길고 짧아지는지 확인하는 거잖아. 자, 이때 고1 때 배웠던 개념이 들어와야 돼. 자, 뭐가? 들어봐. 이거 그었지? 이 선분의 무슨 선? 여기가 중점이다. 맞죠? 당연하죠? 수치가 그렇잖아. 숫자가. 그치? 중점이지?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버려. 이런 식으로. 에이, 비켜봤다. 크게 그리면 돼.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버려. 이 수직 이등분선이 어떤 역할이야? 여기 위에 있는 점들이 각 B점과 A점까지 거리가 같아지는 지점인 거야. 맞아요? 왜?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의 높이. P점이 어디 있든 간에. 근데 P는 이 직선 위에 있기도 하지만 이 곡선 위에도 있어야 되는 점인 거지. P의 위치는 정해졌네. 언제? 거리가 같아질 수 있는 P의 위치는 정해졌어요. 그래서 요때가 <clears throat> AP와 BP의 길이가 같아지는 지점이야. 물어보자. 지금 여기 있는 여기 연두색 점은 누가 뭐래도 누구의 길이가 더 짧지?
PB가 더 짧지?
네.
그럼 이제 P가 만약에 여기 있다면, 색깔 좀 바꿔야겠다. <clears throat> P가 여기 있다면 이번에 누가 더 짧은 거야?
B.
PA가 더 짧은 거지.
네.
그러니까 어디를 기준으로? 이 주황색 P점을 기준으로. <clears throat> 됐어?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은 <coughs> 여기가 위치가 나올까?
기울기
요 점의 위치, 요 점의 x좌표.
AB 기울기랑 같은 데서 줬어요.
AB랑 AB 기울기랑 같을 때? 요거랑?
네.
접선? 그 개념이야? 이거 왜 줬을까?
아,
사실 그림이 잘못됐어.
이 함수가 그거네요.
사실 그림이 잘못됐어. 뭔 얘기냐면 <clears throat> 아니 봐봐. 이거 기울기 1이잖아. 이거 기울기 마이너스 1이야. 근데 여기가 지금 몇 콤마 몇이야? 0,1이지? 1,0 지나야지. 내가 그림을 좀 삐딱하게 그렸어. 그리고 힌트는 여기서 얻어야 돼. 그치? 왜? 이게 다시 한번 잘 쓰시면은 ln x가 얼마다?
X가 마이너스 x 플러스
마x 플러스 1이다. 그럼 이 마x 플러스 1이 요 직선이란 말이야. 왜? 요 점을 지나잖아. 0,1. 그치? 그리고 기울기 아까 마이너스 1이라며. 그러니까 이 곡선과 직선 사이의 교점의 x좌표가 1이다. 대놓고 얘기했지? 이것까지 확인하시면은 요 점 1,0을 지나긴 했어요. 그러니까 그림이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이걸 보완하자면 뭐 그림을 새로 그릴 건 아니고 점 졸라 크게 그리면 돼요. 여기가 만나죠. 자, 두 분 다 이해되세요? 그러면은 이걸 왜 찾느냐? 아까 봐봐. <clears throat> 요 t 있지? t 보세요. <clears throat> 요 t의 위치에 따라서 PA가 더 짧기도 하고 PB가 더 짧기도 하잖아. 근데 그 둘이 같아질 때가 t가 얼마일 때라고?
1.
1일 때라고. 여기가 1,0이잖아. 그치? 여기가 1일 때라고. 그래서 요걸 나눠야 돼. 그래서 문제에서 말하는 함수 ft라는 함수가 ft가 두 개로 나눠줘야 돼. 어떻게 범위로 얘기하면은 지금 저 주황색 P점이 되는 x좌표 t가 1일 때, 1보다 클 때랑 t가 1보다 작을 때. 자, t가 1일 때는 어디든 넣어도 사실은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그치? 위에 넣든 아래 넣든 그 관계는 어쨌든 같아지는 상황에 놓인 부분이기 때문에 위에서 해석하든 아래에서 해석하든 똑같아요. 자, 근데 이렇게 범위를 나누셔야 돼. 근데 조금 기분이 상한 거. 길이를 ft라고 했습니다. 점과 점 사이의 길이. 그럼 일단 뭐가 들어가?
루트가 들어가지.
네.
점과 점 사거리니까. 근데 잘 봐. 그 식을 가지고 요따구 또 하나 더 포장해놓고 얘를 미분 가능으로 만들어달래. 루트 있는 걸 미분 가능성을 따져야 돼. 루트를 미분해야 돼. 일단 그거부터 일단은 좀 힘이 들 거야. 산수가. 루트 있는 건 미분 못하진 않잖아. 근데 루트 있는 게 미분되면 분모로 들어갔다가 한 번 더 마이너스 1제곱 해야 되고 해야 되잖아.
네. 네.
그걸 예상하고 계시라고. 자, 그럼 이때는 누가 더 짧은지 쌤이 써보시면 t가 1보다 큰 쪽에서는 PB가 더 짧지. <clears throat> 그럼 PB의 길이를 써주시면 되고요. T가 1보다 작을 때는 PA가 더 짧지. 그럼 PA를 써주시면 되고요. 요거 쓰면 됩니다. 자, 그럼 PB 얘는 루트에 요거에서 여기까지. 그래서 얼마야? t-1의 제곱 더하기 ln t-2의 제곱이고요. 얘는 또 얼마야? 얘는 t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t 플러스 1의 제곱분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ln 그냥 t 전체의 제곱이 되겠네. 이게 ft야. 자, 근데 이제 요 ft에다가 요 뒤에 요 사각이 생긴 요 절대값 함수를 갖다 집어넣으래. 요걸 쌤이 ht라고 하나 가정할게. 근데 이 ht도 또 나눠지죠. 어디서 나눠지죠?
뭐야?
<clears throat> 어디서 꺾여?
B.
B에서 꺾이지? 그래서 t가 b보다 클 때, t가 또 b보다 작을 때 등호는 어디 넣어줘도 상관이 없어요. 그럼 t가 b보다 크면은 이게 그래프상으로는 어렵진 않아. 그래프를 살짝 먼저 보여드리면 요렇게 그려지잖아 사실은. 그치? 여기가 b고, 그럼 b의 오른쪽에서는 원래 함수의, 이게 원래 함수지. 이게 원래 함수의 절대값 없이도 쓸 수 있는 영역이고, b보다 작을 때는 절대값 안에가 음수니까 절대값 대신에 마이너스 붙여 쓰셔야 되고. 그치? 그걸 써드리면 a의 t-b고 얘 마이너스 a의 t-b야. <clears throat> 자, 쌤이 아까 서두에 찍어 풀어야 되는 부분을 얘기했었는데 뭐 당연한 거야. 보세요. <clears throat> 이거 일단은 미분 가능성을 따져 물어야 돼. 자, 미분 가능성. 얘는 당장 어디서 꺾였어? B에서 꺾였지. B에서 꺾인 놈을 얘가 꺾이든 안 꺾이든 두 함수를 더해서 더한 함수에 꺾이지 않음을 확인해야 돼. 내 말 이해되나? 그러니까 얘는 이미 B에서 꺾였어. 그러면은 얘가 B에서 어떤지를 봐야 되는 거지.
네.
맞지? 그런데 잘 봐. 얘 루트 안에 몇 차식이야? 몇 차가 어딨어? 이거 지금 차수도 아니지. 이거 지금 졸라 더럽지? 그러니까 이거 자체의 미분 가능성을 먼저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결론이 이거야. FT와 HT가 합쳐서 GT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FT의 미분 가능성과 HT의 미분 가능성을 각각 일단 한번 따져봐야 돼. 따져놓고 얘기하는 게 맞아. 그래서 조금 귀찮지만 힘든 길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그냥 바로 <clears throat> F'T 뭐가? 도함수를 구해볼게. 항상 쌤이 범위 내에서 도함수 구할 때는 등호 떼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순간에서는 미분 가능성 논하지 못해요. 정의로 풀어야 돼, 그때는. 자, 그러면은 우리는 현재 이렇게 나눠놨을 때 하나 또 미리 예상하자면 결국엔 1보다 큰 쪽과 작은 쪽으로 함수가 나눠졌으니까 만약에 이거 단독으로 문제가 나왔을 때 미분 가능성을 논하자면 어디에서의 미분 가능성을 확인하는 게 맞겠어?
1, 1.
1이지. 왜? 1보다 큰 쪽과 작은 쪽에서는 이 안에가 다 미분이 가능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결론 얘기하자 그냥. 이 새끼가 1에서 미분 가능성을 따져 물어야 돼. 그럼 이 b가 굳이 다른 데 가서 미분 가능성 논하면 안 되겠지. 이유는 뭐야? 얘가 봐봐. 1보다 큰 쪽에서는 미분이 가능해. 솔직히 까놓고. 근데 얘가 만약에 3이야. 그럼 3에서 미분이 가능한 녀석과 3에서 미분이 안 된 녀석을 더했어. 미분이 될까?
안 되죠.
안 되지. 무슨 말 뜻인지 알겠지? 또 만약에 b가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은 1보다 작은 쪽에서 편하게 미분이 가능한 녀석에다가 마3에서 미분이 불가능한 녀석을 더했어. 그럼 그 두 더한 함수 gt가 미분이 가능할까? 안 돼. 결국에는 일단 당장 이 둘의 미분이 불가능한 점이 얘가 1이 있다면 얘도 1에서 미분이 불가능한 게 모여 있어야 돼. 내 말 이해되지? 그렇지 않고서 너희가 실제로 얘가 1이 아닌 상태로 가정하고 풀지? 그럼 결국엔 돌고 돌아서 그 결론에 도달하게 될 거야. 그럴 수밖에 없잖아. 그치? 그래서 결국엔 b는 보자마자 1인 걸 눈치채야 돼. 그럼 실제로 얘가 진짜 1에서 꺾였냐? 봐야 되겠지. 이제 보러 간다. 만약에 얘가 만약 1에서 안 꺾였다면 한번 들어볼까? 얘가 만약 1에서 안 꺾였다면 b는 모르는 겁니다. 무슨 말 뜻인지 알아? 그러니까 이건 진짜 식으로 리얼하게 확인해 봐야 돼. B에서 미분 가능성을 진짜 물어봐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근데 얘는 느낌이 괜찮을 것 같아. 1에서 미분이 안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있다? 그러면 한번 도전해야지. 한숨이 나오는 식입니다. 미분하러 갑시다. 이거 전개 안 합니다. 그냥 곱미분 안에 합성함수 미분 칠 거야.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먼저 2분의 1 하고 저 루트 그냥 안 쓸게. 이렇게 쓰자.
<clears throat> 됐죠? 그 다음에 요거 안에 거 미분해서 뒤에 곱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요 안에 2의 t-1 곱하기 1 더하기 2의 ln t-2 곱하기 t분의 1. 자, 선생님이 뭘 쓰는지 알겠니? 이 루트 안에 요거 그대로 써야 되는데 귀찮아서 이따 계산할 때만. 자, 얘도 마찬가지로 2분의 1 곱하기 루트분의 1 하고 요 안에 <coughs> 합성함수 요거 <clears throat> 된 거 미분하시면 2에 t 플러스 1 곱하기 1 더하기 2에 ln t 곱하기 t분의 1. 괜찮니? 자, 이제 우리 어디에서 미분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고 싶었던 거야?
1.
1이지? 그러면은 선생님 여기 1을 못 넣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했어? 여기서 우미분계수와 여기서 좌미분계수를 구해서 둘이 같다고 썼었지, 항상. 그래서 f'1은 limit t가 1보다 큰 쪽에서 가까이 갈 때 요 색깔 요거 요 함수에 이제 극한 구하시면 되고, 이게 우미분계수지. limit t가 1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 요 식에 대한 극한값을 계산한 게 좌미분계수지. 요 둘이 일치하는지 불일치하는지 보시면 돼. 자, 한번 계산 부탁드릴게. t에다가 빨간색과 파란색도 둘 다 1 대입하시고 그 극한값이 일치하는지 불일치하는지. 일치하지 않아야 이 문제가 이제 한결 쉬워지는 거고, 일치해버리면은 그때부터는 b가 있는 ht까지 집어넣고 미분 가능성을 다시 논해봐야 돼. b에서. <clears throat>
달라요.
달라요? 요 오른쪽 요거 우미분계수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좌미분은 1.
1.
그럼 됐네. 우리의 목적이 달성된 거. 뭐가? 다시 말해, 이게 기분 나쁘게 일치해버리면 뭐라고요? 통째로 더했을 때 여전히 b에서 미분이 절대 불가능하잖아. 그럼 b에서 더한 식에서의 미분 가능성을 다시 물어봐야 돼. 그러니까 요식 뒤에, 요 미분한 식 뒤에 요거 각각 미분한 플러스 a와 빼기 a를 달아놓고 다시 b에서의 우극한 우미분과 좌미분을 또 조사해야 된다고. 내 말 이해되지? 못 풀지는 않아. 번거로울 뿐이야. 근데 감사하게도 이 자식이 1에서 미분이 안 되네. 그럼 얘도 1에서 미분이 안 된 놈이 나와야 거기에서 미분 가능성을 확인해주면 되는 거지. 됐지? 그러면 이제 계산을 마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말했듯이 여기다가 마저 얘들아 봐봐. G prime, G prime의 t는 역시나 범위를 나눠서 t가 1보다 클 때, 아 맞지? T가 1보다 작을 때 그럼 여기 이제 뭐가 들어가는 거야? 여기는 요 빨간색 식이 들어가고 그 뒤에 누가 더해져야 돼? 얘 미분한 거. 맞지? 요것도 h prime t가 또 있을 거잖아. 그치? 그래서 요 색깔 좀 바꿔서 쌤이 요거 미분한 거 얼마? 플러스 a 들어가야 돼. 맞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파랑색에서 <clears throat> 뭐가 들어가야 돼요? 요거 마이너스 얼마? A 들어가야 돼요. 이미 우리 계산 다 해놨어. 그치? 자, 빨간색 동그라미 더하기 A 상수의 1에서의 우 미분계수 우극한 계산해 보시면은 limit t가 1보다 큰 쪽에서 갈 때 요거 더하기 a잖아요. 맞죠? 얘랑 limit t가 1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 잘리려나? 요거에서 요거를 빼야 되잖아요. 맞죠? 자, 그러면은 이미 여러분들이 계산해 놓으신 거. 자, 이거 얼마야? 빨간색 동그라미 극한. 아까 마이너스 1이었지? 마1 더하기 a고. 파란색 동그라미 얼마였어? 1마 a지. 그럼 여기서 a 얼마 나와? 1 나오는 거야. 맞나요? 1 아니네? 아, 1 맞네. 2a는 2니까, 그죠? 이렇게. A 값, B 값 둘 다 1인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는 첫 아이디어가 요거 수직이등분선 위에 있는 점들은 거리가 같은 점들을 모아놓은 거라는 거 두 점으로부터 우리 고1 때부터 배웠잖아. 이제 그 내용이 들어가야 일단 그 경계가 되는 1이 찾아진다는 거지. 이거 못 찾으면 어차피 시도를 못해. 그치? 같을 때의 순간에서 나눠지는 게 길이의 비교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미분이 불가능한 지점이 만약에 두 개가 나왔다면 두 곳에서 우리는 뭘 했어야 돼? 미분 가능성을 조사했어야 돼. 근데 솔직히 둘이 다르면 여기서는 미분이 가능한데 여기서는 미분이 안 되는 그 순간이 달라? 그럼 이건 어차피 더해도 빼도 미분 불가능해. 아시다시피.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이 일치될 수 있는 상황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야. 순간이. 미분이 안 되는 순간이. 자, 그렇게 정리하시고 갈게요. 자.